자, 다시. 자, 이번에는 페네 2레벨 원펀 해보고 싶네요. 자, 스펙은 요 정도로 쌌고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서, 어서 주세요.
알아서 되라!
저릿할 정도의 사랑을.
네, 변수가 너무 많아서 원펀은 그냥 재미로만 보시고 8레벨까지 그냥 착실하게 렙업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갈게요. 안아줘요. 빠질 만큼.
원펀에 목매지 말고. 어제 8레벨 되면은 무난하게 될 것 같아요.
파파만 믿을게요.
21렙 되면은 그냥 콥하면서도 되니까
아파요.
굳이 원펀에 목맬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느껴져요. 파파의 사랑이
이번에 소각펀치 타이밍인데 속도가 광기 받아서 먼저 올라올 것 같아요.
아플 거예요.
그렇죠. 여기서 이제 면역 받고 소각펀치 맞으면 침묵 생기니까 그 전까지 행동력은 누가 주냐고요?
안아줘요. 숨이 아파요.
그거는 본인이 알아서 해야죠.
감아드릴게요.
네, 저 소각펀치 치명타 맞으면 또 아프고.
아파요.
예, 일단은 잘 넘어갔어. 예.
함께해요. 영원히.
이게 운빨이 너무 심하긴 하다. 근데
안아줘요. 숨이 가빠질 만큼. 갈게요. 파파만 믿을게요.
소각펀치,
정말 느껴져요.
저 소각펀치 타이밍에만 면역이 있으면은 되긴 하네.
아플 거예요. 단단히 휘감아드릴게요.
이거 추가타에도 피회복이 됐으면은 좀 안정적일 텐데 그게 아니라서 조금 애매하다.
예? 안아줘요.
삼스는 화상 없을 때 맞으면은 별로 안 아파서.
아파요.
근데 계속 치명타로 뜨는 거는 꼴받네.
어서, 어서 주세요.
근데 이거 원펀 성공했으면 좋겠다.
정도의
이걸로 영상 딱 만들고
만 믿을게요.
오토 돌려놓으면 알아서 하겠지 뭐.
정말, 정말 아플 거예요.
아, 너무 아파.
단단히 휘감아드릴게요.
소각펀치.
정말,
와, 하필 이게 치명타가 뜨네.
사랑해요. 함께해요. 영원히. 갈게요. 파파만 믿을게요.
와, 소각펀치 치명타 너무 아픈데. 진짜 치명적이야.
아파요.
부활이 한번 있어서 그래도 억까를 좀, 이겨냈다.
안아줘요. 가빠질 만큼.
아, 이거 화상 2개라 근데 그래도 괜찮을 거야. 네. 적복들이 죽을 만큼 아프진 않거든.
느껴져요. 파파의 사랑이.
제발 원펀 시켜줘.
단단히 휘감아드릴게요.
영상각 딱 만들고 또망 가버리기.
파파만 믿을게요.
소각펀치만? 아, 존나 아파 소각펀치.
어서 주세요.
그래도 피가 많을 때 맞아가지고 다행히 살았어.
정도의 아파요. 아플 거예요. 단단히 휘감아드릴게요.
이거 잘하면 될 것 같은데? 이대로만 무난하게 가면 되거든?
안아줘요.
이대로 무난하게만 가면 원펀 됩니다.
아파요.
널 믿어, 페네야.
사랑해요. 함께해요. 영원히. 갈게요.
그렇지. 할 수 있어, 페네야.
파파만 믿을게요. 아파요. 정말 아플 거예요. 단단히 휘감아드릴게요.
여기서 펀치 날라오면? 오, 다행히 치명타 안 떴어.
아파요.
와, 치명타 떴으면은 바로 죽었거든요.
저를 할 정도.
아, 한번 살려줬네. 재훈이 한번 살려줬다.
파파만 믿을게요.
고맙다. 내 유튜브 영상 앵글.
아파요.
예! 아, 깔창도 다 빼고 했다. 야호! 자, 이렇게. 예. 요렇게 이제 펜의 원펀 성공했습니다. 2레벨 원펀. 뿌이.